홍조프라자 팔 층에 상당히 좋은 공실의 사무실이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평내호평역 앞에 중심 상업지역에 위치한 홍조플라자에 있는 사무실 임대 소식을 전해드립니다. 이 사무실은 현재 공실이며 냉난방기가 있으며 또한 세 칸의 공간으로 나누어져 있어서 활용도가 좋습니다. 첫째, 최적의 위치. 홍조플라자는 평내호평동의 중심 상업지역에 위치하고 있어 비즈니스 활동에 매우 유리한 입지를 자랑합니다. 평내호평역 바로 앞에 위치해 있어 교통이 편리하고 접근성이 뛰어납니다. 직원들과 고객들이 편리하게 방문할 수 있어 비즈니스 운영에 큰 장점이 됩니다. 둘째, 최적의 사무실 레이아웃. 삼십이 평의 사무실은 세 개의 공간으로 나뉘어 있어 다양한 비즈니스 요구에 맞게 활용할 수 있습니다. 회의실, 사장실, 팀 협업 공간 등으로 나누어 사용할 수 있어 효율적인 업무 환경을 조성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레이아웃은 프라이버시와 개방성을 모두 제공하여 업무 효율성을 높입니다. 셋째, 냉난방기가 무료. 이 사무실의 큰 장점 중 하나는 무료로 제공되는 에어컨과 난방시설입니다. 넷째, 밝고 쾌적한 분위기. 큰 창문을 통해 밝고 쾌적한 사무실 분위기는 고객과 직원분들에게도 좋은 인상을 남길 것입니다. 다섯째, 주변 환경. 평내호평역 주변은 다양한 상점, 식당, 카페 등으로 가득 차 있어 직원들이 점심시간이나 퇴근 후에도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습니다. 활기찬 주변 환경은 비즈니스 네트워킹과 고객 유치에 큰 이점을 제공합니다. 여섯째, 임대 조건. 이제 임대 조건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삼십이 평 사무실 공간은 보증금 천오백만 원, 월세 백십만 원으로 매우 경쟁력 있는 가격입니다. 최적의 위치와 우수한 시설을 고려할 때 이 조건은 매우 저렴한 공간입니다. 비즈니스의 규모와 상관없이 가치 있는 선택이 될 것입니다. 결론. 만약 평내호평동에서 전문적이고 잘 갖춰진 사무실 공간을 찾고 계시다면 홍조플라자의 삼십이 평 사무실 공간이 최적의 선택이 될 것입니다. 최적의 위치, 효율적인 레이아웃, 우수한 편의 시설을 갖춘 이 사무실은 비즈니스 성장과 팀의 업무 효율성을 높이는 데 필요한 모든 조건을 제공합니다. 더 많은 정보나 사무실을 보시길 원하시면 바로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최고의 임대 조건의 기회를 놓치지 마세요. 감사드리며 여러분의 완벽한 사무실 공간을 찾는 수고를 도와드리겠습니다. 저희 홍조부동산은 현재 운영 중인 가게나 사무실을 정리하고 싶으신 분의 매물을 접수받고 있습니다. 또한 저희와 함께 하시면 오픈시, 유튜브와 블로그를 통해 적극적으로 홍보해드립니다. 많은 업체에서 저희의 광고에 힘입어 자리를 잡았습니다. 여러분의 많은 관심과 방문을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상담 문의는 공삼일 오구일 팔팔오오로 하세요. 감사합니다.